할렐루야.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주동하 삼월 십사일 시작하겠습니다. 네, 어, 제가 매일 말씀드리는데요. 각자의 자리에서 매일 주님과 함께 하기 위해서 하는 거고요. 어, 각자 또 말씀을 묵상하고 그 스스로 적용하는 거, 에, 제가 나중에 적용할 때 늘 중요하다고 하는 부분, 에, 그 부분을 우리가 꼭 하셔야겠고요. 그리고 뭐 본인이 섬기는 교회에 가실 수 있으면 꼭 새벽기도 가시, 가시고요. 그리고 그 말씀을 가지고 또 이렇게 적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도 또 기도로 시작하는데요. 어, 침묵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깨달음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제목, 이 기도 제목 가지고만요, 우리 시간, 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침묵으로 기도합니다. 주님이 우리를 만나 주시도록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 깨달아지도록 기도하십시오. 네, 하나님의 말씀 이 시간 두 번 읽을 텐데요. 어, 시간이 허락되시는 분은 뭐 세 번, 네 번 이렇게 계속 읽으셔도 됩니다. 여러 번 읽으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어, 또 참 풍성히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은 두 번만 읽겠습니다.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오 절 십육 절인데요. 에, 개역 개정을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데 어렵다고 하셔서 우리말 성경으로 매일 읽어야 되니까 우리말 성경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같이 천천히 우리 두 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만약 너희 마음에 여호와를 섬기는 일이 내키지 않으면 그때는 너희 스스로 누구를 섬길 것인지 너희 조상들이 강 건너에서 섬겼던 신들이든지 신들이든 지금 너희가 살고 있는 이 땅의 아모리 사람의 신들이든 오늘 선택하라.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길 것이다. 그러자 백성들이 대답했습니다. 우리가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긴다는 것은 말도 안 됩니다. 다시 읽겠습니다. 그러나 만약 너희 마음에 여호와를 섬기는 일이 내키지 않으면 그때는 너희 스스로 누구를 섬길 것인지, 너희 조상들이 강 건너에서 섬겼던 신들이든 지금 너희가 살고 있는 이 땅의 아모리 사람의 신들이든 오늘 선택하라. 너와 네 집은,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길 것이니이다. 그러자 백성들이 대답했습니다. 우리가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긴다는 것은 말도 안 됩니다. 네, 하나님 말씀 두 절 읽었는데요. 뭐 대략 말씀 한번 요약해보면 그렇습니다. 네, 여, 여호수아가 이제 여호와를, 나는 여호와를, 우리 집은 여호와를 섬길 것이다. 그렇게 선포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너희들이 원치 않으면 다른 신들을 섬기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때 백성들이 이야기합니다. 말도 안 됩니다. 어찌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을 섬깁니까? 네, 그 장면이고요. 자, 이 장면에서, 이 말씀에서 하나님의 마음은 무엇일까? 우리 묵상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는 마음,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 무엇일까? 우리가 뭐 미천에서 하나님의 뜻을 완벽하게 이해할 수 없지만, 그래서 여러분 기도한 겁니다. 조금이라도 알게 해주십시오. 깨닫게 해주십시오. 그 마음으로. 그래서 처음 기도할 때 우리가 간절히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교제하기 위한 그 간절한 마음, 그리고 말씀을 깨닫기를 원하는 그 마음 담아서 기도를 꼭 하셔야 됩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원하실까? 오직 나와 내 집이 하나님만 섬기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귀한, 어, 그 삶, 그리고 그 고백이 우리에게 있기를 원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또 한 가지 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여호와가 그렇게, 여호수아가 그렇게 고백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까?
어떻게 여호와를 떠나서 다른 신을 섬길 수 있겠습니까? 말이 안 됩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여호수아의 당신의 고백처럼 저희도 여호와를 섬기겠습니다. 다른 신들 싫습니다. 여호와를 섬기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여호수아는 삶으로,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모습, 그리고 하나님의 그 동행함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그의 삶 속에서 보여줬잖아요. 그러니까 보여지고 증명되어졌단 말입니다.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를 보면서, 그의 고백을 보면서 이렇게 고백하지 아니할 수가 없는 것이죠. 오직 여호와를 섬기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지식으로 많이 아는 것, 그리고 말로 막 믿음 좋은 척, 신앙이 좋은 척 할 때가 많아요, 여러분. 그래서 변화되지 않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에 반해서 어, 신앙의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은요, 삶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 그리고 하나님 이름이 그 삶에서 보여지고 증명되어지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이것을 원하시는 것이죠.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다. 이 고백이 그의 삶으로 일평생 드러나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또 그 영향력이 전해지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인데요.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요, 또 각자 말씀을 어떻게 적용할지 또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듯이 한 가지 행동, 말씀을 적용할 수 있는 한 가지 구체적인 행동, 아주 작은 거라도 좋습니다. 적용해 볼 수 있으면 제일 좋겠고요. 근데 매일 또 하다 보면 쉽지 않아요. 그러면 아, 이 말씀 가지고 오늘 하루는 어떻게 살아야겠다, 그 마음, 그 마음을 또 결단하시면 좋겠고요. 어, 일, 이 분간 여러분께 또 시간을 드릴 테니까 말씀을 또 적용하고 실천해 보셨으면, 어, 좋겠습니다. 묵상하고 또 말씀을 적용해 봅시다.
각자에게 주신 말씀, 또 그 은혜를 가지고 오늘 이 말씀대로 꼭 살아보겠습니다. 여러분 결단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이 진짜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게 되지 않으면요, 하나님과 동행할 수 없습니다. 이게 되지 않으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그 능력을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 결단하신 대로 또 한 가지라도 또 그 마음으로 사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어, 나부터, 내 거부터 기도하지 마시고, 뭐 나라 큰 테두리, 근데 원을 늘 얘기하죠. 큰 원에서 이렇게 원을 줄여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마음으로 나라를 위해서 새로운 대통령도 어, 당선되셨는데 그분이 또 잘 나라를 이끌어 갈 수 있도록, 예, 일단 뭐 반대하든 또 찬성하든 하나님께서 세우셨다, 우리는 그렇게 믿고 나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어, 그분이 또 잘 해주셔야 모든 백성들이 평안하지 않습니까? 막 못하면 얼마나 끔찍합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 잘 그 대통령이 잘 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또 많이 분열되어 있습니다. 이 편 저 편 많이 분열되어 있는데 하나로 어, 온 국민들이 마음을 모아서 하나로 또 열심히 또 이 나라를 또, 어, 이 나라를 위해서 다 한 사람 한 사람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예, 그리고 예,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죠. 뭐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내가 다니는 회사, 삶의 터전, 예, 그리고 우리 가족, 예, 그리고 나를 위해서 오늘 결단한 것 실천할 수 있도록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최소 오 분입니다. 오 분. 예, 오 분. 자, 이 시간은 정말 짧은 시간입니다. 이 시간을 했다고 오늘 하루 하나님 다 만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말씀을 전할 때도 더 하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 최소한으로 예, 하고 있는 이유는 이 시간만큼 꼭 지켜보자 이거고요. 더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예, 더 하나님과 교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최소 오 분이고요. 예, 기도가 잘 되시고 더 기도할 수 있다 하시면 여러분들 오 분 이상 기도하시고 또 하루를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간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영상 끝나지만 오 분 이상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